혹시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비싼 침구나 고가의 수면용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그 편견을 확 깨트려 보겠습니다. 다이소에는 저렴하지만 효과는 확실한 가성비 수면템들이 가득한데요. 천 원짜리부터 오천 원대까지 저렴하지만 효과는 확실한 아이템들이 잠을 더 잘 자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와, 이건 진짜 좋다 싶었던 다이소 수면 꿀템 다섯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다이소 자주 이용하시나요? 다이소는 정말 없는 게 없는 만능 가게죠. 급하게 필요한 물건이 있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곳이기도 하고요. 다이소에 수면 관련 아이템들이 정말 많은데 아직까지 잘 알려져 있는 제품은 많이 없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이렇게 저렴한 제품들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라는 의심을 했었는데요. 직접 사용해보고 완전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고 실용적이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다이소에서 발견한 수면 꿀템 다섯 가지 소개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밝기 조절 가능한 무드등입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수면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빛인데요. 너무 밝은 빛은 눈을 감아도 잠이 오지 않거나 잠든 후에도 빛이 방해가 되어 자주 깨게 만들죠. 반대로 너무 어두우면 오히려 불안감 때문에 잠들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우선 디자인이 너무 귀여운데요. 그래서 책상, 침대 옆 아니면 방 한구석에 올려놓기만 해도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추천드려요. 귀엽기만 한 게 아니죠. 기능에도 충실한데요. 밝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 너무 밝아서 불편한 경우 살짝만 줄여주시면 은은한 빛으로 방 안을 감싸줍니다. 또 휴대성이 아주 좋은데요. 건전지 방식이라 따로 충전할 필요가 없어 캠핑이나 출장 갔을 때 들고 다니시기 좋습니다. 이런 무드등 하나 챙겨서 다니면 낯선 것도 편안한 느낌이 들어 잠들기 좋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건전지 방식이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매일 밤 사용해야 되는 경우에는 자주 교체해야 돼서 부담스럽거나 번거로울 수가 있어요. 저는 다이소에서도 건전지를 저렴하게 파니까 자주 쓸 것 같네요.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이소에서 한번 이 제품 찾아보세요. 두 번째로 아로마 오일 세트인데요. 이 아로마 오일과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로마 포트, 그리고 이 스틱 캔들까지 해서 총 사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요. 저렴한 가격에 아로마 테라피를 즐길 수 있는 가성비 제품이에요. 사용 방법은 간단한데요. 아로마 포트에 물을 사분의 삼 정도 받아주시고 아로마 오일을 다여섯 방울 떨어뜨려 주세요. 그리고 향초를 밑에 깔아두시면 됩니다. 어때요? 분위기도 굉장히 살게 되죠? 제가 산 건 겨울 분위기 나는 아로마 포트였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로마 오일은 저는 우드향을 좋아해서 유칼립투스 향을 샀는데요. 향도 저렴한 약품 향이 아니더라고요.
은은하게 기분 좋은 향이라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아로마 포트에 아로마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려 놓으면 향이 은은하게 퍼져서 잠들 때 정말 좋더라고요. 이 아로마 오일도 향이 여러 종류가 있어서 레몬, 자스민, 로즈마리 등 좋아하는 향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런 생활화학 제품 같은 경우 안전 문제 때문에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비싼 제품을 구매하시곤 하시는데요. 이 다이소에서도 이 안전인증을 받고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로마 오일을 조금 더 잘 쓰는 방법인데요. 뚜껑을 열고 살짝 살짝 대준 뒤 귀 뒤에 조금씩 묻혀주시면 이 향이 은은하게 퍼져서
자기 전까지 향이 은은하게 나서 잠들기 훨씬 좋더라고요.
또 이 아로마 포트 같은 경우 한번 켜놓으면 향초가 꺼질 때까지 네다섯 시간 지속이 되니까 퇴근은 켜놓고 주무실 때까지 켜놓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편백 아로마 오일 룸스프레이. 룸스프레이 가격이 대부분 만 원이 넘잖아요. 그래서 뿌리기 아까웠는데 이건 저렴한 가격에 막 뿌릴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저렴하다고 향이 저렴하냐고 하면 아니더라고요. 냄새도 편백향이 은은하게 나서 잠들기 전에 뿌리면 딱 안정되는 향이더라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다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이게 왜 인기가 많이 없는지 모를 정도로 이 편백향이 인상적이더라고요. 가격도 이천 원밖에 안 해서 여러 개 사두고 쟁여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편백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옷장, 침구류, 소파 같은 곳 등에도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사용법은 잠들기 십 분 전에 침구에 가볍게 뿌려주시고 잠들면 됩니다. 방 안에도 미리 뿌려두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저는 이거 쓰고 다른 룸스프레이 제품 안 써요. 향도 좋고 여러 병 사놓고 집용, 휴대용 이렇게 써도 가격적으로 부담이 전혀 없더라고요. 룸스프레이 자주 쓰신다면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 수면 양말인데요. 잠들 때 수면 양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저는 수족냉증이 있어서 발끝이 특히 차가워지는데요. 잘 때 체온이 서서히 낮아지면서 멜라토닌 분비가 되거든요. 이때 손발이 차가우면 혈관이 수축돼서 열이 제대로 방출되지 않아 숙면하기 어렵게 만들어요. 그래서 따뜻하게 유지해주는 게 수면에 좋은데요. 다이소에 가면 수면용품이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산 귀여운 디자인부터 뭐 보습 양말이나 발가락 양말 같은 기능성 수면 양말도 있어서 다양한 분들의 니즈에 맞게 쓸 수 있겠더라고요. 뭐 수면 양말 같은 경우는 워낙 저렴한 제품들이 많아서 가성비라고 할 순 없지만 선택지들이 다양해서 추천드려요. 저처럼 수족냉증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다이소 제품이 아니더라도 수면 양말 꼭 착용해보세요. 훨씬 숙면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낮잠 잘 수 있는 팔토시인데요. 솔직히 낮에 너무 졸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책상에 엎드려 잠을 자본 경험 누구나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인지 자고 일어나면 팔이 너무 저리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미리 알았으면 팔 저리지 않고 잘 잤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에요. 사용법은 간단한데요. 이 동그란 원 안으로 양팔을 넣고 엎드려 주무시면 됩니다. 단점은 보시다시피 크기가 조금 있어서 휴대용보단 직장이나 학교 등 보관하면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써보니 폭신해서 정말 잘 잤습니다. 이제는 팔저림 없이 낮잠 잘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아요. 특히 사무실에서 잠깐 눈 붙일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 팔토시가 큰 도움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팔토시와 함께 수면안대랑 귀마개까지 하고 자는데요. 이렇게 하면 주변의 방해가 사라져서 훨씬 더 잘 잘 수 있더라고요. 오늘이나 내일 퇴근하시고 다이소에 방문해서 오늘 소개한 제품들 사용해보세요. 저렴한 가격인데다 가격값 몇 배로 하는 제품들이니까 정말 추천드려요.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나만 아는 수면 꿀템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써주시는 댓글로 다른 사람들의 수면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앞으로도 수면이 부담이 아니라 평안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숙면 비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